좀 자세가 안 나오죠. 이런 거 습관이라 가지고 한눈 다 있고 그러고 나가셔야 돼요.
사무라이! 형이 머리 누가 묶었어?
오케이. 준비됐습니까? 아직 안 불었는데. 자, 게임합니다.
도경.
와.
민준이 끝까지 가야 돼.
안 돼.
가야 돼. 가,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아, 잘했어, 잘했어. Good.
도경.
Nice 슛. 준민아, 한 내려. 갑자기 바짝.
민준이 같이 해줘. 민준이 같이 해줘.
가자, 가자.
뒤에 지우. 그렇지, 앞에. 민준이. 그렇지. 시우야, 너무 멀리 있으니까.
건율 잘했어. 올려. 건율아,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걸 선생님 바라는 거야. 봐봐. 이렇게 붙여봐. 준민아 안쪽으로 좁혀. 준민아 안쪽으로 좁혀.
오, 상우 잘해.
머리. 그렇지.
그렇지.
자신있게, 자신있게.
바짝 해야 돼 이거.
오케이.
민준아, 네가 위에 수비 아니까.
오건율 나이스.
자, 넘어가세요. 공 넘기세요.
승민아, 공 뒤에. 승민아, 공 뒤에.
네가 위에서 수비를 해줘. 뒤에.
됐어. 골대, 골대. 건율아, 안쪽으로 좁혀. 왜 자꾸 멀리 있는 거야?
상호야 볼 세워놓고.
좋아. 오케이, 나왔다.
오케이, 지우 패스 잘 봤어.
좋아. 나이스 압박. 혼자해, 혼자해. 에이, 태형,
민준이가 저거 지우 커버. 민준이가 잡아.
믿고 줘, 믿고 줘, 같은 팀.
앞에 앞으로 앞으로. 좋아, 민준 끝까지 한 번 더. 뺏겨도 괜찮아. 뺏으면 돼, 뺏으면 돼.
나이스 이런 컨트롤.
지우야 커버 가야 돼. 지우 좁혀서 커버. 그래서
가자가!
민주 볼 보고 끝까지, 민주 끝까지.
못 승해, 못 들었지. 됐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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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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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앞에 공간에 공간. 끝까지 해. 해.
아, 빨리 해.
다 맞자.
또 대기 움직임!
시우야 커버 와줘야 돼. 시우. 시우야.
컨트롤 좀만 집중하자!
시우야. 지우 뚫리면 뒤에 갈 사람이 없잖아.
헤이, 옆에!
가운데 먼저, 시우 가운데 먼저.
눌리지 마!
좁혀, 시우야 좁혀.
에이, 빨리!
반대. 그렇지. 좋아, 잘 봤어.
야, 태영아! 드래그 쓰고 밀어넣으면 되잖아.
한 번에 연결까지. 지우야 볼 움직일 때 미리 어디 있는지 봐놔. 알겠지? 공 잡고 찾으면 늦어.
헤이!
지우 나가면서, 지우 나가면서.
가자! 오케이, 올려줘! 준비 올리자!
도경아, 도경아, 지우 나가면서 찾아줘 앞에.
승민아, 오케이, 좀 이야기해줘! 건율이 좁혀!
지우 가운데 봐봐.
승민아, 위에! 건율이 앞에 출!
앞에 민준 달라고 해야지.
빨리! 세컨 볼!
괜찮아. 드리블 돼, 괜찮아.
나이스 패스!
지우야 이거 좁혀야 돼. 아니 뒤로 내리면서 내리면서 내리면서.
연결! 연결!
민준아 사이드.
나이스 연결. 아, 잘 봤어, 잘했어, 괜찮아.
드리블 해. 내리면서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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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봐.
태혁.
컨트롤 연결, 지우 연결.
바짝 가보자, 바짝 가보자. 태혁, 바짝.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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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넘었다.
넘겼어. 오, 박지우.
또 떨어지네. Good.
가져가.
건율 가!
국물 봐, 국물.
터치 터치 터치.
줘도 돼, 줘도 돼.
어우.
컨트롤, 컨트롤. 민주?
안돼 안돼 안돼.
야, 민주. 그래도 무릎 갖다 댔다, 야.
잘했어, 민준아.
민주 앞에서.
민준아, 뒤에 골대 봐봐.
승민아 중간으로 가. 중간으로 중간으로.
공이랑 골대 안 보여.
동이야 그대로 때려봐.
가자!
달라고 하면서.
오.
선수 나이스 나이스.
역시.
야 빨리빨리 준비해. 준비 이야기해서. 앞에 움직임 해봐. 앞에 중간에 들어와.
시우야 내려서 해야지.
에이 건율 출발. 건율 출발. 건율아 출발이라고.
오, 조경이 왼발은?
야 앞에서 하잖아 얘네가. 너네가 더 올려 라인을. 뒤태어가 더 올려. 좁혀.
시우야 한 발 더 뒤에, 한 발 더 뒤에.
때리면 되잖아.
민준이가 와야 돼.
앞으로 잡아놔.
민준이가, 그렇지.
안돼 안돼.
민준아 지금처럼. 시우 커버, 시우 커버. 민준이 같이. 한 번 더, 한 번 더, 같이.
알겠지?
와, 민준.
사이. 그렇지.
공격.
하세요, 하세요.
이거 아니야 빨리. 태영아 나와.
시우, 시우. 도경아, 도경아, 다시 받을 준비하는 거 오른발 쪽에 줘야지.
더 움직임. 에이 승민아 벌려. 야 얘네 올려서 한다. 에이 우리가 더 올리면 되잖아. 우리가 더 올려. 에이 준민이 좁혀 좁혀.
시우 넘어가면
에이 더 올려 더 올려. 건율아 더 올리라고 좁혀서.
안으로 안으로 건이라.
넘어가면 안 돼. 연결. 민준이 좋아.
오, 민주 커버 좋아.
시우가 커버, 이번에 시우가 도와줘. 시우 도와줘야 돼. 됐어.
마무리.
나오면서 커트. 시우 커트.
아이고 핸들 바꿔주고.
좁혀. 넘었다. 오케이, 오케이. 국민아, 끝까지 지킬 거 눈치 싸움 해줘.
우리 팀이 뚫릴 거 생각해서 커버가 준비해야 돼. 듣고 있니? 민준!
키퍼 차지. 야, 올려라.
시우야, 볼 보면서 내려야지.
건율아, 더 올려, 더 올려.
볼 보면서.
앞으로 좁혀서, 좁혀서 올려봐, 좁혀서. 건율아, 좁혀서 더 올려.
민준이 끝까지.
우와. 어. 상호 잘한다.
승민아, 승민아, 던지자. 건율이 앞에 가. 나도. 이성이 나이스 패스.
3호 3호.
에이, 끝까지.
우리 같이 가야 돼.
오케이. 지켜, 지켜. 잘했어, 잘했어. 승민 good. 건율이 내려, 내려, 내려.
민준아, 공을 좀 잡아서 올라다고? 응. 그럼 카메라 문제인 거지.
가져가.
한번 나오게 해줄까? 잠깐만. 공 아웃되면 한번 나오게 해줄게.
시우야, 받아줘야지.
네, 같이, 같이.
벌려서 받아야지. 벌려서.
건율이 거야. 못 떨어지게. 못 떨어지게. 그렇지, good. 살릴 수 있다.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민준 좋아.
내려, 내려, 내려.
시우야, 스로잉. 자, 민준이 뒤로. 민준이 뒤로 던져.
오.
마무리.
기다리지 마, 얘들아. 돌아나와, 돌아나와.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승민 넘겨. 승민 좋아. 잘하고 있어. 자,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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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야, 건율아, 너 앞에 가봐. 골대 앞에 가봐. 건율아, 너 혼자 골대 앞에 가보라고.
오케이. 돌아서, 돌아서.
아, 키카에 건율아, 저 골대 앞으로 가, 골대 앞으로. 승민이 안쪽으로 좁히고.
시우야, 박시우.
승민이 안쪽으로 좁혀. 승민이 더, 승민아, 더, 승민아, 승민아, 승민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녹여.
어디까지 가?
민준아, 민준 내려, 내려, 내려. 멘트 봐야지, 멘트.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나오면 안 돼. 시우 나오면 안 돼.
숫자구이, 숫자구이.
시우야, 네가 나갈 수 이기지 못할 거야.
승민의 패스.
얘들아, 여기서 막 얘기해도 되는데,
좁히자, 얘들아, 좁혀.
동생들 욕하거나 나쁜 말은 하면 안 돼. 이거 다 녹음돼서 그래, 알았지?
앞에 주면 가, 주면.
응. 와, 상우가 다 막네.
자, 3번, 3번, 3번.
아저씨 유튜브 하거든. 너희들 3학년 게임도 아저씨 유튜브에 많아. 지우 아빠 유튜브 하는 거 알지?
네.
그 아저씨랑, 아니, 그 아저씨랑 삼촌이랑 똑같아.
그렇지.
4학년 경기 찍은 적이 없는 것 같아. 무슨 4학년.
가져가, 가져가, 십자구이.
아저씨 구독자 350만 원.
한 명 벗겨주면 십자구이 선에서 빨리빨리 나가야 돼.
어? 아니야.
집중해. 괜찮아, 내려.
<clears throat>
현수야.
재미야 자신있게 차. 도경 섀도우. 도경이 섀도우.
좁혀, 좁혀, 올라. 좁혀, 올라.
그 3학년 시합은 아저씨 유튜브에 되게 많아.
나 안 되면 리턴. 그렇지. 아, good 패스.
오. 걸렸다.
도경이 좋아. 시 내려야 돼.
너네 다 밖으로 차잖아.
시우 커버, 시우 넘는 커버. 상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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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우.
너는 특히나 뭐 밖으로. 아니, 와, 맞다.
공 조금 땡겨.
너는 우리 골대에 차잖아.
응. 아저씨가 니들은 못 봤는데 도경이는 잘하지.
괜찮아, 괜찮아, 민준아.
도경이 차, 도경이 차.
아, 우리 거래.
어? 우리 거?
야, 민준아, 앞으로. 민준아, 골대로 가, 골대로.
시우야, 골대 앞으로 가. 아니, 왜 돌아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도경아, 차고 수비야.
아니야, 거기 안 차도 돼.
박시우 골대로 가라고.
다시 위치.
어.
15분 게임 아니에요?
15분도 안 됐는데 아직?
15분 게임 아닙니까?
몇 분에 끝낸 거야?
2분 남았는데?
예, 남은데 약간 늦게 시작해가지고 이거 연습 게임이잖아요.
아.
양해.
구미에 떠오르는 태양 LM 유소년 축구클럽 더 높게.